오늘은 불 뱀과 놋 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요즘 베스트셀러로 팔리는 책 중에 당신도 느리게 나이 들 수 있습니다 라는 책이 잘 팔리는 그런 베스트셀러가 되고 있는데, 서울에 있는 아산병원 노년내과 의사가 쓴 책이에요. 노년학을 연구하고 노인들 질환을 이렇게 치료하는 의사가 쓴 책인데, 사람들이 나이가 드는 건 다 똑같죠. 나이 안 드는 사람이 없는데, 그런데 그 노화의 속도는 사람마다 다 차이가 난다고 이렇게, 어, 말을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일 등으로 노령으로 이렇게 노령사회가 되는 나라인데 노인이 많아지는 거죠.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에서 칠십삼 퍼센트는 최소한 두 가지 이상의, 어, 만성 질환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칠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넷 중에 세 명이죠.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 되는 사람들 중에 대부분이 평균 사 점 일 종의 약을 복용하고 있다. 네 가지 종류의 약을 복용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인이 계속 늘어나니까 앞으로 이런 질환도 또 약 먹는 것도 점점점 더 많아질 것 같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노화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이 노화를 조금이라도 느리게 할 수 있을까? 어, 이 책에서는 우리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귀찮고 힘들어도 계속 움직여야 된다. 사람의 몸은 원래부터가 움직이도록 만들어진 몸인데 현대인들은 자꾸 안, 안 움직여서 만병이 다 거기서부터 시작이 된다고 움직여야 된다. 기계도 움직이지 않고 그냥 세워두면 녹슬고 결국은 망가져서 못 쓰는 것처럼 사람 몸도 계속 움직여줘야지 앉아만 있고 누워만 있으면, 어, 저절로 이렇게, 어, 잘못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예, 인구학하고 이렇게 건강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천구백팔십 년대 이전에 태어난 사람들은 복받은 세대고 그 다음에 태어난 사람들은 참 안타까운 세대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어, 지금 이천이십 년대인데 지금 이천이십 년대에 삼십 대, 사십 대 되는 사람들은 그 앞에 있는 오십 대, 육십 대보다 기대 수명이 짧아질 수 있다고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요 삼십 대, 사십 대가 맨날 스마트폰 들여다보고 모니터 화면만 들여다보고 이렇게 앉아있기만 하고 누워서 이렇게 그냥 스마트폰만 쳐다보고 그러다 보니까 건강이 많이 손상이 돼가지고 그래서 뭐 밥 먹으러 나가는 것도 귀찮아서 스마트폰 눌러가지고 주문 배달을, 주문 배달시켜가지고 먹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삼십, 사십 대가 몸이, 어 이제 문제가 생겨서 사람은 다 늙고 있거든요. 노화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 삼십, 사십 대들의 몸은 가속 노화가 좀 가속화돼가지고 그냥 노화가 초스피드로 진행이 되는 거죠.
오십, 육십 대에는 차라리 운동을 하고 움직여서 그냥 천천히 노화가 되는데 삼십, 사십 대는 지금은 젊어서 건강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몸 안에서는 노화가 그냥 가속도로 그냥 가속화가 돼가지고 막 엄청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서 이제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되면 그 사람들이 온갖 질병 막 옛날에는 나이 든 사람이 들리던 뭐, 뭐 그런 병들 있잖아요. 뭐 그런 것들을 다 요즘 사람들이 걸리고 있다고 하잖아요. 통풍 뭐 이런 거. 네, 요즘 삼, 사십 대 통풍 환자가 많다고 하잖아요. 술 먹고 단 거 많이 먹어가지고. 어쨌든 그래서 이 노화의 속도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러면 몸이 막 굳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 육신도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만 있으면 몸이 굳어가지고 결국은 온갖 병이 생기는 것처럼 영혼도 마찬가지예요. 영혼도 굳으면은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영적인 죽음의 상태로 빨리빨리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게 참 중요한 문제인데, 그런데 아담과 하와 때부터 이 사탄이라는 놈은 사람들의 영혼에 독을 뿌려가지고 그냥 독을 막 뿌리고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의 영혼에 독을 뿌려가지고 이 뱀에 독이 들어가면 굳잖아요. 마비가 일어나잖아요. 네, 몸이 굳고 호흡이 굳고 마비가 돼가지고 죽는데, 영으로, 영혼에 이렇게 독을, 사단의 독을 맞은 사람들은 영혼이 굳어가지고 어, 이렇게 서서히 죽어가는 일이 벌어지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셔가지고 이렇게 사단이가 뿌린 독에 이렇게 감염이 돼가지고 뱀 독으로 이렇게 영적으로 굳어지고 죽어가던 영혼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건져주시고 살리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이십칠 장 일 절로 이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 이십칠 장 일 절 이 절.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민수기에 나오는 뱀, 네, 불뱀을 어, 이렇게 크로커다일로도 번역할 수 있고, 그 다음에 dragon으로도 번역할 수가 있어요. Serpent, 뱀만으로 번역하죠. 그래서 하여튼 악한 사단의 다 형상이죠. 그걸 하나님께서 멸하시고 건져주신다. 너희들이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게 해주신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단을 공, 사단의 공격을 받고 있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탄의 공격을 받고 있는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가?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해독의 은혜를 주신다. 해독의 은혜를 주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림 예쁘게 바꿨네요. 디톡스 아주 그냥. 제가 원래 뱀 사진 올려놨는데, 아이고, 저걸 아주 멋진 사진을 잘 바꿨네요.
어, 피피티가 아주 멋지게 잘 바뀌었어요. 뱀을 좋아하는 사람 별로 없죠. 특별히 독사 같은 거는 뭐 사람들이 다 무서워하고, 코브라나 방울뱀 같은 독사의 독이 사람의 몸에 들어오면 사람이 전신마비, 호흡마비로 이렇게 죽게 되는데, 광야를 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뱀에 물려가지고 죽어갔다고 하는데 아마도 사막의 방울뱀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뱀에 물려서 독이 퍼지면 사람의 몸이 굳고 전신마비, 호흡마비가 돼서 죽게 되는데, 그러니까 백성들이 모세한테 나와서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기도의 소리를 건져달라고 부르짖고 간구할 때 모세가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서 뱀을 만들어 달아라. 그래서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고 그걸 보는 자는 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민수기 이십일 장 팔 절로 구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아멘. 여기서 불뱀은 사탄을 상징하죠. 그리고 놋뱀은 예수님을 상징하죠. 그래서 사탄에게 공격받아서 마비되고 있던 사람들이 놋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은혜를 입으면 그 마비가 풀어지고 다시 소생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영혼의 독을 뿌리고 다니는데, 사단의 독을 맞으면, 독이 우리 영혼 안에, 사람의 마음속에 심령 안에 들어오면 사람은 마비가 돼서 아무것도 못하는 무력한, 무기력한 상태로 빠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뱀독이 사람을 마비시키는 것처럼 사단의 독은 사람을 마비시켜서 사업을 하던 사람은 사업이 마비가 돼가지고 제대로 못하게 하고, 공부를 하던 학생들은 학업을, 학업이 마비가 돼서 공부를 제대로 못하게 되고, 하여튼 신앙생활 하던 사람들에게 또 이렇게 사단이 독을 뿌리면 신앙생활을 못하게 만드는, 기도가 막히고 예배를 못 드리고 교회에 가는 발걸음을 이렇게 끊게 만드는, 그래서 사람이 무력하게 그냥 마비가 되는 상태로 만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마비가 되고 무기력하면 나름대로 그것을 벗어나려고 몸부림치고 애를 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술 마셔가지고 알코올의 힘으로 좀 벗어나려고 애를 쓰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또 그걸 좀 벗어나기 위해서 무슨 프로포폴 같은 그런 약, 뭐 마약 같은 거 이런 걸 막 예, 먹어서라도 좀 어떻게 벗어나려고 애를 쓰지만, 그런데 그런 것들은 다 헛수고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우리가 이 영혼의 무기력 상태, 마비된 상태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해독시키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는 것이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해독제가 바로 예수님의 보혈의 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의 영혼을 사단의 독으로부터, 마비 상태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유일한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그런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죄와 허물로 죽어가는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로 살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로 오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니라.
허물로 죄로 사단의 독을 받아서 죽어가던 우리를 예수님께서 살리셨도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구원해 주셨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 살면서 사단의 독을, 사단의 공격을 받아서 우리가 마비되고 굳어진 상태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해독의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내 인생이 무력하고 마비된 것 같은 상태에 빠졌더라면, 빠졌다고 하면 예수님의 은혜를 말미암아 해독되는 은혜를 받고 다시 일어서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렇게 사단의 공격을 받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떤 은혜를 주시는가? 다시 일어서는 은혜를 주신다. 다시 일어서는 은혜를 주신다고 말하고 있어요.
아멘.
요즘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이 불뱀에게 물린 것처럼 바닥에 쓰러져서 널브러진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점점 점점 더 많아지고 있어요. 얼마 전 서울시에서 조사를 했는데 서울시에 사는 청년들 중에 십삼만 명이, 자그마치 십삼만 명이 두문불치하고 방에 콕 박혀가지고 은둔형, 은둔형 외톨이로 그냥 다 관계를 끊고 그냥 콕 파묻혀가지고 사는 사람이 자그마치 십삼만 명이 된다는 것을 이렇게 조사 결과를 발표했는데, 사실 이렇게 사는 사람이 청년들만 그런 게 아니고 중년에도 있고 노년에도 있고 뭐 많이 있어. 그래서 요즘 뭐 갈수록 중년층 오십 대, 육십 대도 고독사가 아주 급증한다고 하잖아요. 혼자 푹 살다가 그냥 죽었는데 죽어서 몇 달 지나도 그 시신이, 죽은 시신이 발견되지 않았다가 느지막하게 발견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널브러져서 쓰러져 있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우리가 인생 살다 보면 누구나 바닥에 떨어질 수가 있어요. 실직을 하거나 가난에 찌들거나 질병에 걸리거나 사업에 실패하거나 학업에 실패하거나 뭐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거나 하여튼 온갖 이유로 우리는 바닥에 떨어지는 경험을 다 하고 있어요. 뭐, 뭐 부자라고 뭐 권력 있다고 그렇지 않은 것도 아니잖아요. 우리가 다 알다시피 사람은 누구나 다 이렇게 바닥에 추락하는 그러한 어, 어려운 상황을 만날 수가 있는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닥에 이렇게 떨어졌을 때, 쓰러졌을 때 그대로 가라앉으면 안 되고 다시 일어서는 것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바닥의 시인이라는 그 시인이 있어요. 정우승 시인이라는 어, 시인이 바닥에 대하여라는 아주 유명한 시를 썼죠. 그래서 그 시, 그 가, 아, 시, 시가 참 그 잘 표현한 것 같아요. 바닥까지 가본 사람들은 말한다. 결국 바닥은 보이지 않는다고. 바닥은 보이지 않지만 그냥 바닥까지 걸어가는 것이라고. 바닥까지 걸어가야만 다시 돌아올 수 있다고. 바닥을 딛고 굳세게 일어선 사람들은 말한다. 더 이상 바닥에 발이 닿지 않는다고. 발이 닿지 않아도 그냥 바닥을 딛고 일어서는 것이라고. 바닥에 바닥까지 갔다가 돌아온 사람들은 말한다. 더 이상 바닥은 없다고. 바닥은 없기 때문에 있는 것이라고. 보이지 않기 때문에 보이는 것이라고. 그냥 딛고 일어서는 것이라고. 이렇게 아주 유명한 바닥에 대해서라는 시를 썼는데, 사람은 누구나 다 바닥 체험을 하기 때문에 아마 저 정우성 시인의 바닥 시가 저렇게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닥은 이 시 내용처럼 어디가 바닥인지가 보이지도 않고 알 수도 없지만 어쨌든 바닥은 있는데, 중요한 것은 그 바닥에서 우리가 다시 일어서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을 하고 있어요.
아멘.
사탄은 사람들에게 절망의 독을 뿌려가지고 바닥에 쓰러뜨리고 계속 빨아져가지고 그냥 어, 침몰해가지고 그냥 가라앉도록 만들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소망의 해독제를 주셔가지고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서도록, 다시 일어서는 은혜를 주시는 예수님인 것을 성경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 살다가 바닥과 같은 상황을 만나서 내가 바닥에 있다, 정말 인생의 밑창에 어, 정말 어, 밑을 바닥을 정말 알 수 없는 밑바닥에 있다 생각이 되실 때마다 그 자리가 여러분의 마지막 자리가 아니라 내가 바닥까지 내려왔으니까 이제 다시 일어서야지, 예수님의 은혜로 다시 일어서서 어, 다시 한번 벌떡 일어서서 가야지, 이제 바닥까지 가면 나 다시 일어설 거야 하고 여러분이 다시 일어서는 은혜를 받고 살아가시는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 하나님은 우리가 사단에게 이렇게 공격을 받고 독, 사단이 뿌리는 독에게 이렇게 어려움을 당할 때에 어떻게 은혜를 주시는가? 하나님은 세 번째로 우리에게 보호받는 은혜를 주신다고 말하고 있어요. 바닥에서 일어난 우리를 향해서 사단은 또 계속 공격하지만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보호받도록 은혜를 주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불뱀에서 불뱀에 물려가지고 쓰러진 사람들이 놋뱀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려주셨다고 이렇게 성경에 말하죠. 이 놋, 브론즈, 놋이라는 것은 성경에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을 상징하는 도구로 이렇게 사용되고 있어요. 그래서 성전에서 성전에 사용되는 기물들은 다 놋으로 만들었어요. 그 손을 씻는 놋, 그 큰 이 놋바다도 놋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제단도, 번제단도 다 놋으로 만들고, 하여튼 성전에 쓰는 모든 기물들은 다 놋으로 만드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 어, 예레미야 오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이 절 한번 보시죠. 예레미야 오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이 절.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그 받침 아래 있는 열두 놋소 곧 이 모든 기구의 놋무게는 헤아릴 수 없었더라.
모든 기구의
그 기둥은 한 기둥의 높이가 십팔 규빗이요 그 둘레는 십이 규빗이며 그 속이 비었고 그 두께는 네 손가락 두께이며 기둥 위에 놋머리가 있어 그 높이가 다섯 규빗이요 머리 사면으로 돌아 꾸민 망사와 석류가 다 놋이며 또 다른 기둥에도 이런 모든 것과 석류가 있었더라.
하나님의 성전의 기물이 다 놋으로 만들었다는 것은 이 놋이 그만큼 중요한 것을 말하고 있죠. 놋은 썩지도 않고 변하지도 않고 어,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변하지도 않는다, 썩지도 않는다, 사라지지도 않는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매달라고 하신 것은 우리 예수님의 은혜는 썩지도 않고 사라지지도 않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것을 이렇게 상징하고 보여주는 그런 증표로 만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어, 남산에 있는 서울 한양도성이나 아니면 남한 성남에 있는 남한산성에 가면 성문들이 있는데 그 성문들은 나무로 만들었지만 보면 놋으로 이렇게 다 성문을 싸가지고 저렇게 앞에 사진처럼. 그래서 적군이 공격해서 거기다가 불화살을 막 날려도 저 놋, 놋판이 탁 불화살을 다 막아서 불이 안 붙게 이렇게 하는 역할을 해서 성문을 잘 보호하도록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 놋뱀 되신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 사단의 불화살로부터 공격을 받을 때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놋뱀의 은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계속해서 보호해 주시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레미야 십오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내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라. 그들은 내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내가, 백성 앞에 견고한 놋성벽이 되게 하리니
내가 너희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짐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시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가 너희들을 놋성벽이 되게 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겠다는 말씀이죠. 우리가 이스라엘에서 아이언돔이라는 것이 미사일을 막는 것을 뉴스 시간에 본 적이 있을 거예요. 하마스라는 사람들이 미사일을 그냥 툭 하면 쏘아서 이스라엘을 공격하지만 그 아이언돔이라는 것이 이렇게 하늘을 탁 보호하고 있어가지고 레이더가 탁 보호하고 있다가 적의 로켓탄이나 미사일이 날라오면 이쪽에서 요격미사일이 휙 날아가지고 하늘에서 그걸 다 맞춰가지고 불꽃놀이하는 것처럼 떨어뜨려가지고 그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게 살도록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놋뱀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어, 아이언돔처럼 은혜의 돔으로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놋성벽처럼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단이 우리를 공격할지라도 예수님의 은혜의 돔 안에 있는 사람들은 보호받고 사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보호받는 은혜를 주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인생 살아가다 보면 불뱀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사탄은 쉬지 않고 우는 사자처럼 돌아다닌다고 말하고 있잖아요. 우리를 향해서 틈만 나면 독을 쏘아대는 거예요. 절망의 독도 쏘고 미움의 독도 쏘고 온갖 악한 독들을 쏘아서 우리가 그 독에 맞아가지고 독 때문에 독이 들어와가지고 우리가 그냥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방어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다고, 해독의 은혜도 주신다고 이렇게 말하고, 설사 독이 맞아가지고 잠깐 쓰러져서 그냥 바닥에 쓰러져 있을지라도 다시 일어서는 은혜를 주신다고 말하고, 또 공격할 때 그걸 막을 수 있는 은혜의 돔, 하나님께서 보호받는 은혜를 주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놋뱀의 은혜를 받고 살아가시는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